145번. 자, A번. She saw him hitting the tennis ball against the wall. 이렇게 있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지각동사네요. 그렇지? 지각동사. 자, 뒤쪽에 목적어, 그 다음에 ing. 괜찮네. 현재 분사로서 이 사람이 능동관계. 오케이. 그리고 타동사 계열이어서 여러 말씨는 뭐 뒤에 나름대로 자기만의 목적어. 오케이. 괜찮네. 됐어요? 통과. 그 다음 He's always complaining about the service everywhere we go. 됐죠? 그는 항상 뭐 한다? 불평한다. 됐죠? 항상 불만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서 complain 다음에 뭐? 자동사라서 뒤쪽에 뭘 썼다? 전치사를 이용해서 써놨네요. 됐죠? 예. 오케이. 괜찮다. complain about 또는 complain of 괜찮다. 그렇지? 그 다음에 목적어 the service. 그 다음에 이제 everywhere 뭐 접속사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 모든 곳에서 이런 뜻입니다. 통과. This breeze has been flown by that stunt pilot. 지시형용사. 됐지? 지시형용사입니다. 그 스턴트 비행사. 됐지? 이에 의해서 이제 뭐 됐다. 그 다음에 그 동격이 Fearless Frank다. 이게 틀렸다. 저걸 이제 확실히 알기 위해서 우리가 좀 이따 좀 해볼 거고요. 밑에 거 먼저 보겠습니다. He will have been traveling. 그는 뭐 할 것이다? Will have been traveling. 여행 중일 것이다. 됐죠? 미래 완료 시제. 간다. 미래 완료 진행형. 됐죠? 그 다음에 오케이. 기간 시간 부사가 있어서 완료 시제 좋고요. 그 다음에 when 써놨어. He. 그 다음에 lands in Sydney tomorrow에서 tomorrow 써놨네. 미래 시간 부사가 있어. 아, 그러면 이때 when은 시간 부사절이 돼. 시간 부사절이 되면 미래 대신 뭘 써야 돼? 현재 쓰니까 lands로 쓴 거네. 됐죠? 대신 미래 의미네. 그래서 미래 완료. 괜찮네. 됐죠? 네. 그가 이제 내일 시드니에 도착할 때쯤 되면 그나마 18시간 동안 비행 중일 것이다. 오케이? 통과. 괜찮네. 자, 그럼 저 C번을 보겠습니다. 지금 수동태죠? 잘 모르겠어요. 뭐가 틀렸는지. 자, 수동태 문제. 수동태를 확인합니다. 됐죠? 확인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한번 보죠. 수동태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첫 번째 1번. 그죠? 예. 자동사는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됐죠? 비동사 플러스 PP형이 될 수 없다. 요건 아시는 거. 모르면 안 되는 거. 됐죠? 예. 그 다음에 2번. 뭐죠? 타동사만이 능동과 수동이 된다. 됐죠? 예. 그래서 뒤에 목적어의 유무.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됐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능동태, 수동태를 구분한다. 오케이? 맞습니다. 됐죠? 자, 오케이? 보죠? 비동사 플러스 현재 완료 수동태. 오케이? 수동태입니다. 됐죠? 예. 됐지? 그런데 뒤쪽에 목적 없네요. 괜찮아. 수동태 괜찮아. 됐지? 그런데 틀렸다. 자, 이제 그 이상 우리가 이제 물론 그 외에 이제 몇 개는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됐죠? 특히 이제 오형식 동사가 나오면, 됐죠? 예, 오형식 동사는 여러분 아시는 be동사 플러스 pp형이 되면, 됐죠? 뒤쪽에 이제 목적보어 형태가 붙으면서 to 부정사가 붙는 경우가 제일 많고 지각동사, 사역동사 다 to 부정사로 변하게 되고 수동태가 되면 또는 as 플러스 목적보어 형태가 붙는 경우도 있죠. 오케이? Regard as 계열로. 됐지? 그런 것들은 몇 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 말고도 이제 모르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수동태 맨 마지막 네 번째 이제 요걸 하려고 하는데, 됐죠? 이 수동태 문장을, 됐죠? 수동태 문장을 뭐로? 능동태로 바꾸는 겁니다. 이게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막판에 이제 거의 여기까지 되는데 안 되겠다 그러면 이걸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야 이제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어서. 자, 수동태 문장을 능동태로 바꿀 거예요. 조금 있다가. 되지? 바꿀 거거든요. 그럼 바꾸는 방법도 볼 거고. 바꾸는데 그러면 그 능동태 문장을 바꿔서. 근데 그게 문장이 안 되면 수동태도 안 되는 거죠. 이 능동태가 된다는 전제하에서 수동태를 바꾼 거였으니까. 그치? 이게 틀린 문장이라면 이것도 틀린 문장이네요. 됐죠? 예. 그래서 요게 관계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치? 자, 보죠. 어렵지 않아요. 이게 쉬워요. 개인적으로는 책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그죠? 예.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는 게 훨씬 더 쉬워요. 훨씬 더 쉬워요. 예를 하나 들고요. 그 다음에 저 문장을 이제 바꿔볼 거야. 그치? 자, 첫 번째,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꿀 때 일단 문장은 무조건 주어 동사 순이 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수동태 문장에서 이걸 능동태의 주어를 끄집어내야 돼요. 그건 바로 뭐죠? 1번 by예요. By. By를 찾다. 됐죠? By를 찾아서 주어로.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 됐죠? 근데 없는 경우가 있어요. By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 됐죠? 없으면 뭐? 뭐다? By 대신에 일반인이 생략된 거라고 봐서, 됐죠? 뭐 they를 주어로 써버리거나 또는 people을 주어로 써버리면 돼. 그렇지? 자, 이제 3번. 이제 주어는 해결했으니까 동사를 쓸 거야. 동사를 be동사 플러스 pp형으로 써 있을 거야. 수동태는. 됐죠? 요거를 뭐 한다? 합하기. 어떻게 합해? 이 be동사 우리가 수동태를 만들면서 be동사를 넣어주는데 그 be동사에는 뭐만 시제만 들어가 있어. 그래서 be동사에서 시제만 체크하고요. 그렇지? PP에 뭘 찾아? 원형을 찾아. 동사 원형이겠지. 그걸 더하기 하시면 돼요. 합해버리면 돼. 그래서 그 원형에 무슨 시제. 그렇지? 그 다음 이제 동사가 해결이 돼. 네 번째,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 나머지가 있을까? 안 쓴 것들이 있어요. 안 쓴 것들. 됐죠? 나머지들. 나머지를 이제 뭐로? 차례대로 쓰시면 돼요. 차례대로 쓰시면 되는데 이제 뭐에 맞춰서 격이라든가 또는 나름대로 이제 형태를 맞춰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오케이? 어렵지는 않아서. 되겠니? 암기. 암기는 이거 한번 연습해보고 몇 번, 몇 번 연습해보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 문법책에 나와 있는 수동태 문장을 이런 식으로 찾아서 해보시면 원래 능동태 문장이 나올 거야.
다시 한번 읽고 이제 연습해보죠. by를 찾아서 주어로 없으면 they, 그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pp를 하나로 합하기. 됐죠? 나머지를 차례대로 격에 맞춰서. 오케이? 되시겠어요? 지울 거예요 이제. 예문을 먼저 보겠습니다. 예문을 먼저 연습하고 그 다음에 저걸 보죠. I was given the book. 됐죠? 나는 그 책을 받았다는 뜻이 돼요. 됐죠? 수동태죠? be동사 플러스 pp형인데 됐죠? 예, 사형식이어서 뒤에 간접 목적어로 빠지고 직접 목적어 하나 남은 상태. 됐니? 어허. 자, 능동태로 바꿀 거야. 뭐 한다? by를 찾는다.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뭐? They. 그러니까 by them이 생략된 거죠. 또는 by people. 그렇죠? 여하튼. 일단 책을 한 것만 누가 줬는지 모르지만 됐죠? 예, 일단 사람들이 줬을 거라고 보고요. 주어를 하나 선택했어요. 괜찮아. 영어는 항상 주어 동사 순이니까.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동사를 하나 쓰면 될 거야. 됐죠? 동사는 어떻게 한다? 여기 있는 be동사 플러스 pp형을 쓸 거야. 이걸 뭐 한다? 합한다. 무슨 시제? 과거 시제. 이거의 원형 give. 되니? pp의 give형을 찾아서 두 개를 합하면 give의 과거형 gave. 되니? 자, 그러면 이제 몇 부분 쓴 거야? 요 원래 주어진 수동태 문장에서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비추신 요만큼을 쓴 거예요. 이제 나머지가 있을 거야. 그 나머지 차례대로 붙여주시면 차례대로 차례대로 뭘 써야 돼? I를 써야 돼. 그죠? 근데 무슨 격? 격은 맞춰주자. Me, the book 차례대로. 됐죠? 사람들이 나에게 책을 하나 줬다. 수동태로 다시 바꿀 거야 이제. 그러면 위에 문제 나와야 되니까. 자, 수동태를 바꿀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주어 동사 목적어를 앞으로 끄집어낼 거고요. 그 다음에 동사를 be동사 플러스 pp형, 그 다음에 주어를 맨 뒤로 보낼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어떤 성분이 있으면 그 사이에 끼일 거예요. 있지? 간다. I. be동사 플러스 pp, be동사의 뭐만? 시제만 was. 과거 시제. 그 다음에 이거 무조건 pp given. 그 다음에 the book. 그 다음에 by them. 있지? 생략. 위에 있는 문장. 오케이. 됐지? 그럼 이 문장은 맞다. 되겠어요? 통과? 자, 이제 저기 있는 C번 문장인데 C번 문장을 한번 해보죠. 자, this bridge 그 다음에 has been flown. Has been flown. 됐죠? 현재 완료로 돼 있어요. 됐죠? 하나 더. 원형이 뭐죠? Fly. 됐지? 됐어요? Fly. 그 다음에 by that stunt pilot. 그 다음에 콤마는 뭐 여러분 동격이니까 안 해도 되겠다. 오케이? 그죠? 자, have 플러스 pp형으로 비동사 플러스 pp형 현재 완료 수동태. 됐지? 능동태로 바꿀 거야. 뭘 찾는다? By를 먼저 찾는다. By that stunt. 됐지? 뭘 주어로 끄집어낸다? That. 그 다음에 stunt pilot. 물론 이제 콤마 콤마 사이로 Fearless Frank라고 껴줘도 괜찮아. 껴버리겠습니다. 됐죠? 약자로 써서 껴버리죠. 됐지? 그 다음 이제 동사를 볼 거야. 동사는 노란색으로 비추실게. Has been flown. 됐죠? 뭐 현재 완료. 비동사 플러스 pp에서 됐지? 자, 여기는 무슨 시제? 현재 완료 시제. 이거의 원형 fly. 그러면 fly의 현재 완료형 has 맞아요? 3인칭 단수 됐죠? Fly, flew, flown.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안 쓴 게 두 개 다 썼으니까 안 쓴 거 this bridge. 뒤에다 붙여주면 돼. 문장 끝. 됐지? 자, 이제 아는 거야. 요거다. 무슨 동사야? 자동사죠, 자동사. Fly 자동사잖아. 그렇지? 뒤에 목적어를 가졌잖아, 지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어? 그럼 어떻게 된 걸까? 문맥상 해석하면 그 스턴트 이제 비행사가 뭐 했다? 하, 뭐가 좋을까요? 이 다리 됐죠? 아래로 떨어지거나 다리 위로 막 날아가거나 이런 걸 거 아니야. 됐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자동사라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으니까 중간에 뭐가 필요하다? 전치사가 하나 필요할 것이다. 됐죠? 예. 됐어요? 예. 전치사 하나 껴 있어야 된다 이거죠, 이게 원래. 지금 전치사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여러분 아시는 over 또는 뭐 under 뭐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 문맥에 맞춰서 오케이? 또는 뭐 down 뭐 이런 거. 오케이? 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이 전치사 지금 없는 거예요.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는 능동태로 바꿔본 거고요. 해석은 대충 되지만 틀린 문장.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아무래도 이게 한 뭉탱일 거 아니야. 됐지? 그리고 이걸 목적으로 끄집어낸 거니까. 됐지? 여기다 이제 전치사를 첨가해줘야 된다. 그래서 문맥상 이런 over나 under나 down 같은 전치사가 있었어야 된다. 다시 한다. 이 자리에 뭐가? 전치사가 하나 첨가돼 있어야 된다. 오케이?
통과. 이렇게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동사구로죠. 네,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됐죠? 하나의 타동사 개념이 되면서 수동태가 되면 앞에 be동사 플러스 요놈이 PP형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뒤에 by가 이렇게 붙게 되죠. 됐죠? 아시다시피. 그래서 요 전치사가 꼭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 학생들이 많이 실수하고 답을 못 냈다. 통과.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는 방법도 책에는 안 써 있어요. 책에는 안 써 있지만, 그죠? 이런 형태를 고치면 훨씬 더 쉬워요. 그러니까 연습해 보시면, 그리고 많이 연습해 보셔서 수동태 문장이 맞는지 확인해야 되는 잘 아리까리하다 그러면 능동태를 빨리 바꿔볼 거야. 오케이? 통과? 네.